아, 오늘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불러주셔서. 제천시 용두대로 24에 13 김성남입니다. 없습니다.
아, 그럼 혼자라.
예. 아, 내가 굉장히 어렸을 때 얼굴도 모르고 다 돌아가셨습니다. 전쟁에.
그러면 부모님을 얼굴도 모를 때 돌아가셨다.
예. 기억도 잘 안 납니다. 경기도 고양시. 고양시가 이제 고향인데, 거기 살기는 얼마 안 살고 거의 다 떠돌이로 살았죠. 뭐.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몰라도 거의 군인 나가기 전에
군인 나가기 전에?
머슴, 누가 보호해 주는 게 아니고 머슴살이를 했죠. 옛날에는 <clears throat>
그러면 부모님 돌아가시면 친가 외가 쪽으로 집안에 있을 때도 있어요.
아예 몰라요. 너무 어려가지고 있었겠지만 나는 모르죠. 몰라.
그거 얘기를 안 해주니까.
예. 전혀 얘기해 준 적이 없고. 예,
그러면 군인 가기 전까지 본인 스스로가
머슴.
머슴으로 살았다.
이제 옛날로 말하자면 머슴이죠.
머슴이
그 당시에는 경운기가 없었어요.
그렇죠.
네, 농사 짓고 이럴 때 전부 다 등짐으로다가 이제 그 나갈 때 들어올 때 들어올 때 나갈 때, 이게 등짐이라는 게 지게죠, 지게. 예, 지게로다가 이제 덤 전하려는 논에다 피고, 그런 식으로 머슴 사는 게 그렇지, 그렇게 살았죠. 82. 그 당시는 <clears throat> 없어서 안 데려갔죠. 갔죠. 군인 갔어요. 군인 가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아니, 말을 하자면 좀 서러운데, 머슴살이 하다가 이제 몸이 굉장히 힘들고 이제, 괴롭죠.
그렇죠. 아이고,
그러다 이제 <clears throat> 군인 날짜 받아놓은 지 9일 만에, 이제 군인 날짜를 이제 9일 만에 이제, 군인을 가게 됐는데, 그 머슴이니까 하루라도 놀게 해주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다 부려먹고 시켜먹고 하기 때문에.
그럼.
군인 가가지고 아파서
네.
그 이제 몸살이 난 거죠. 군 생활이 그렇게 어렵더라도 머슴살이보다는 쉽더라고요.
아유,
그래가지고서 이제 그 한 13일 정도 그 군인 그 의무실에서 입원을 했어요. 이제 몸살이 되게 나가지고 입원했다가 퇴원해 남들 같은 동기들은 뭐 또 배치 받아가지고 훈련을 받는데 나는 이제 그때 군번을 받아 좀 늦었죠.
그렇구나.
이제 논산훈련소 25연대, 예, 거기서 논산훈련소에서 받아. 군 얘기를 이제 그 군이 나갔을 때 그 얘기를 잠깐 이제 이렇게 조금 하자면 살기가 너무 어려워서 예를 들어서 군인 제대해도 갈 데도 없고 받아주는 사람도 없고 이러니까
그렇죠.
군 생활하던 이제 논산훈련소 졸업하고 이제 배치를 받았는데 12연대 저기 사단 12사단 으로 배치를 받았어요. 그런데 이제 그때 11월 달인데 배치를 받아가지고 군을 갔는데 강원도 원통 11월 달인데 굉장히 춥잖아요.
그치요.
예. 논산훈련소 배치를 받았는데 군대 생활을 못 하겠더라고요. 마음에 안 맞아가지고. 그래서 파월 지원을 했어요.
아,
그때는 강제 차출만 했어요. 지원병 같은 이런 거 없고 하나도 없었고, 강제 차출만 했었는데 지원을 해가지고 한 일주일 동안은 대우를 잘 받았죠. 그러다 일주일 있다가 이제 12사단 사단제 그 보충돼서 다치차가 와가지고 강원도 오금리라고 있어요. 이제 올라가는데 한 15일 교육을 받고 가는데, 그 이제 거기서 한 15일 교육 받고 같이 이제 춘천역에서 기차 타고 부산역까지 가가지고 배 타고 올라오면 갔죠. 뭐. 그렇게 이제 가는 게 그게 끝이죠. 근데 가다가 춘천역에 탈 때 이제 강제로서 자체를 해가지고 군인들 데려가니까 가족들이 엄청 많이 면을 와가지고, 예, 울고 울고 난리를 났는데 그 많은 속에서도 가족이 없어.
그랬다 그래.
나는 하나도 안 왔어.
그래, 얼마나 외롭고.
예, 온 사람이 없어. 그래 이제 청량리역까지 기차가 와가지고 청량리역에서도 이제 그 한 시간을 면회 시간을 줘. 직접 만나지는 못해도 유리창으로도 만나서 이제 얘기를 하고. 그렇게 진짜 청량리역이 난리죠, 난리. 이제 면회들 와가지고.
가족이.
그래도 난 하나도 없어. 그 뭐 나갈 수도 없고, 뭐 의자에 앉아서 그냥 근데.
그래서 부산에 가니까 부산도 그렇게 많은 말도 못해, 말도 못해, 사람들이. 학생들이고 뭐고 뭐 말도 못해. 그래서 이제 부산, 이제 그래도 없어, 나는. 그냥 그 배만 앉아 있다가 이제 나와가지고서 난 가족이 없고 아무도 없으니까 모르니까 아무도 올 사람도 없고 이러니까 모르니까 안 왔죠. 근데 배 타고 이제 그냥 그래서 월남으로 갔죠.
그 월남산 에서는 얼마나 해요?
아, 1년, 그게 월남 생활이 1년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연장하고, 연장하면 2년 6개월. 예, 그래가지고 이제, 논산 훈련소에서 바로 갔기 때문에 한국의 군 생활은 못 했잖아요. 훈련만 받았지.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귀국할 때가 됐는데 귀국해봐야 갈 데가 없으니까 또 연장을 해서 받아주더라고요. 2년 6개월을 월남을 이제 했어요. 2년 6개월. 그 당시에 3년은 제대인데 2년 6개월 해가지고 한국에서는 한 3년이면 군 제대를 하죠. 근데 연장 연장 하다 보니까 3년이 넘었어요. 4년이 다 됐어요. 이제 그래가지고서 월남에서 한 4년 근무했나? 가지고 이제 물론 매복도 나고 작전도 나고 쌈질도 하고 별짓 다 했죠. 이제 그 전쟁이지 쌈질이라는 게.
그렇지요.
전쟁이지 이제. 근데 이런 얘기 지금에 와서 해도 되는지 몰라도 옆에 있는 전우도 죽고 많이 죽었죠.
그렇지요, 지금. 그렇지요.
사실 진짜로. 그 당시에는 그 월남 가도 지역도 모르고 위치도 모르고 뭐 가려는 데로만 가서 있다가 걔네들은 지역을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준비하고 있다가 상황이 붙으면 작전도 하고 그래서 전우들이 많이 죽었어요. 우리 갔을 때 처음이기 때문에 많이 죽었어. 그래도 이제 죽고 싶어하는 나는 죽질 않고 뭐 이게 엉뚱한 사람들이 많이 죽었어요. 작전 나가서. 아니 군대에서 교육은 그 장교들이 이제 교육을 하죠. 교육을 시켜주고 이제 그 모든 것도 하는데, 그리고 이제 병이니까 따라다니고 이제 빨라야 되죠. 본인이 살자고 하면은 빨라야 되고, 저 사람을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죽여야 되고, 예. 전쟁이라는 게 그래요. 살면 재미가 있어요. 굉장히 재밌고, 죽으면 재미없잖아요.
재밌게 뭐 끝이지.
예. 그러니까 내가 살려면 교육받은 대로도 하지만 빨라야 되죠. 눈치가 굉장히 빨라야 돼요. 한국에 와가지고는 이제 그 제대가 오버가 돼가지고 장기 복무가 돼 있더라고요. 이제 그러니까 영원히 군생 생활하는 거 돼 있더라. 그래서 제대한다고 그래가지고서 한 3개월 대기하고 있다가, 서울 수색 중 저기 수색에 34단이 있어요. 거기 가서 이제 제대를 해가지고 이제 이제 제대하려고 들어가니까 맹호 마크고 뭐 이런 거 다 이제 군복을 입고 들어가잖아요. 이제 거기 들어가니까 이제 맹호 아닙니다. 그래서 마크를 띄고 다 띄고 그럴 때 굉장히 섭하대.
그렇지, 오래.
예, 이제 섭하더라고요. 이제 그 받고 3일인가 있다가 제대 지금 받고 이제 나와서 사회 생활을 하는데 갈 데가 없잖아요. 당장 예를 들어서 아니라 실지가 당장 점심 먹고 나왔는데 잘 자리도 없지.
그렇지, 바로. 그렇지.
밥 먹을 자리도 없지. 캄캄하지요. 그 어떻게 떠돌이로 그냥 무작정 떠돌이로 떠돌아 다녔어요. 갈 데가 없으니까.
그런데
그 당시만 해도 굉장히 보릿고개 시대, 어려운 시대잖아요.
그렇지.
진짜 누가 밥 한 그릇 해줄 사람도 없고 이렇게 식당도 많지도 않았었고 그 당시만 해도 엄청 고생을 많이 했죠. 결혼했었죠. 아니요, 그 당시가 아니라 33살에 그 나이, 그때, 그 당시에 나이 33살에 결혼을 했다가 <laughs> 마음에 맞질 않아 가지고 따로 살았어요. 따로. 거의 성격이 영 맞지를 않아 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러다 결국에 이혼을 해준다 그래가지고 이혼을 했어요. 근데 부인이라는 사람, 이혼했는데 부인이라는 사람이 언젠가 고향에 갔더니 죽었더라고요.
애기는 없고.
애기 하나 있어요. 애기 하나 있는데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죠. 나는 헤어진 지가 오래됐으니까. 저 이제 그래, 다 이렇게 얘기를 잘라버리고 얘기하자면은 제천으로 와가지고 제천 이제 온 지 한 30년 정도 됐어요.
아유, 오래되셨네.
이제 떠돌아다니다가 갈 데 없다가 제천에 우연치 않게 자리를 잡게 돼가지고서 송악면, 제천시 송악면 장곡리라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그 시골이죠. 농사 짓고 하는데. 시골인데 이제 그 시골에 이 집 저 집 일해주고, 이제 하루하루 이제 일해주고, 품값을 주면 받고 안 주면 안 받고 이런 식으로 이제 끼니를 잃고 다니는데, 그래도 착하게 보였는지 몰라도 마을 사람들이 이 자기 문을 안 잠궈 놓고 다니니까 자기네 집에 갔을 때 일을 많이 해줬구나요. 이게 와서 보고 쌀 뒤지를 열어서 이렇게 보면 쌀이 없으면 쌀을 갖다 넣어주고, 된장 없고 고추장 없으면 퍼다 갖다 놔주고, 이게 이제 나 할 따름이에요. 모든 게 다 나 할 따름. 내가 착하게 잘 살면 그 주위 사람들도 잘 도와주고, 내가 악랄하게 하면은 안 도와줄 거 아니에요. 그러다 그러다 이제 거기서도 꽤 오래 살았어요. 근데 장곡에 살 때도 컨테이너 박스 그거 하나 어떻게 마련해 가지고 교회 밑에다 컨테이너를 놓고 살았는데, 그때가 70년도인가 비가 엄청 많이 와 수해를 입었어요. 컨테이너 안에 물이 벙벙하게 다 들어와서 막 난리가 치게 되는데, 아, 여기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제천 시내로 나왔어요. 이제 그 컨테이너 박스도 뭐 허가도 없는데 누가 보상해 줄 사람도 없고 아무도 없고, 그거 다 저거 됐으니 또 갈 데도 없고 돈도 없고, 그저 제천으로 나와가지고 서부동에 살다가, 서부동에서도 그렇죠. 뭐 이 집 저 집 일 다니면서 이제 이렇게 먹고 살다가, 하소리 아파트는 이제 신청을 하라고 누가 가르쳐 주더라고. 이 임대 아파트 이제 서민 아파트라 그래서 이제 그 갔더니 신고를 했더니 1년 뭐 좀 넘으니까 그 아파트가 당첨이 됐더라고. 이게 돈 130만 원인가 되는데, 입주금에 130만 원인가 100 얼마인가 되는데 그 들어갈 돈이 없는 거라. 그래가지고 이웃집 아주머니한테 구구 사정을 해가지고 빌다시피 해가지고 빌려가지고 이제 들어갔지요. 들어가가지고 시청에서 그 공공 일, 숫가꾸기 이제 그거를 한다 그래서 이제 돈을 갚아야 되니까, 그거 숫가꾸기를 이제 계속해서 한 4개월 만에 그 돈 갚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그 당시만 돼도 꽤 나이는 꽤 됐으니까, 수급자 이제 신청을 하라 그래가지고 신청을 하라 그래서 이제 신청을 했어요. 근데 수급자가 돼가지고 겨우겨우 먹고, 살고 있었죠.
아니, 파월 장병 갔다 오면 연금 있잖아요.
아니요. 그 당시만 해도 없었죠. 내가 이제 그 잘 알아가지고 뭐든지 좀 배웠으면은 좀 알았을 텐데, 무학이야, 무학.
그렇죠.
학교라는 거 문턱에도 안 갔어. 무학이야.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모르잖아요. 남한테 들어야만이 알지 내 자신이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제 하솔에 자리 잡고 있으면서 수소문을 자꾸 하고, 그 뭐라 그러는 거야, 그 뿌로까라 그러나?
예, 예, 예.
뿌로까에 이런 사람들 이제 얘기를 자꾸 듣고 그래가지고 파월 갔다 온 사람들
연금 있죠.
이제 저거를 신청을 해서 이제 그 연금을 좀 타게 만들게 해줄 테니 거기에 당첨되면은 한 달치 봉급만, 한 달치 나온 것만 날 달라, 이렇게 이제 뿌로과가 얘기를 하더라고.
어,
그러나고 그래가지고 이제 충주 보훈처에 가지고 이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다고 이제 신청을 쭉 했어요. 다 써가지고. 이제 혈압도 있었고 그 당시에 이제 그래가지고서 이제 와있어요. 얼마만큼 있다가 통보가 왔더라고요. 신청하라고. 그래서 신청을 했어. 그랬더니 고혈압으로다가 이제 그 유공자로다 이제 해가지고 유공자가 찡이 나오더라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수급자에서 그 당시만 해도 한 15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왔어. 오래됐잖아.
옛날엔 그랬지.
지금은 그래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 이제 한 15만 원, 그것도 수급자도 다 등급이 있더라고요. 등급이. 가족이 있고 뭐 다 있고 이러면 되는데, 나이는 먹어서 좀 젊으니까 이제 조금 조금 나오더라고요.
그렇지요.
이게, 유공자로 다 해가지고 그 당시에 7만 원인가 얼마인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도 그거에 뭐 한 20만 원 넘잖아요. 그 당시면 그 정도만 해도 한 달은 살았어요. 겨우겨우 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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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먹고 살다가 이제 그 국가 보훈병원이야, 나라에서 하는 보훈병원이라는 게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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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서울의 둔촌동에. 거기를 이제 자꾸 다니다가 몸이 이제 죽을 때가 돼가지고 암이 또 거덩 걸렸어요. 모든 중간에 안 맞는 거 다 잘라버리고 빨리 끝내려니까 조금 조금 얘기했는데 암이 걸려가지고 3개월도 못 산대, 의사가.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할 거니 나보고. 그래서 나 가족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 저기 뭐야 그 간병이라 그러지. 간병.
예, 가면.
간병을 하나 둬야 되는데 돈이 있어야지 주지. 이제 수술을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아무 없다고 이제 지금 그 당시면은 두들기면 다 나오잖아요. 내가 거짓말을 하면 안 돼. 싹 다 나오기 때문에.
그래, 맞아요.
저기 진짜 아무도 없으니까 나라에서 간병을 하나 보내주더라고. 이게 이제 수술을 해. 그 교수가 3개월밖에 못 산다니까 수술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결정을 많이 빨리 못 내리잖아요. 내가 그랬어요. 고민하지 마시고 이왕 죽는 거 수술해도 죽고 안 해도 죽으니까 아, 속 시원하게 수술이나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수술을 일주일 만에 수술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살았어요. 이제 그게 다야 다. 아, 등급 있어가지고 등급 많이 받은 사람 많이 받고, 등급 없고 저건 사람
근데 지금 등급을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족도
받았어요. 받았어요. 등급을 이제 그 수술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국가유공자 상임군경 5급을 받았어. 상임군경 5급 받아가지고 지금은 한 218만 원 정도 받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받고 있어요. 지금 가지고 그거로도 생활하고 있어요. 이게 210만 원 정도 받으니까 혼자는 시큰 살아. 노인네들은 실지가 돈을 쓰질 못해. 쓸 줄을 몰라, <laughs> 쓸 줄을. 그래가지고 생활은 충분해요.
괜찮잖아.
예, 수술해가지고 나와, 저기, 이제 그 병원에 오랫동안 입원을 못 하잖아요. 네네. 예, 퇴원하시라고 이제 해서 퇴원을 했는데, 혼자 집에 오니 아무도 없고 오니 내가 움직여야지 먹잖아요. 밥도 내가 해. 잘 걷지도 못하는데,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그 한 300m, 400m 정도 되나 죽집이 거길 못 걸어 다녔어요. 택시 타고 가지고 죽 사가지고 와서 한 3일치 사다 놓고 먹고 끝나면 또 가서 택시 타고 와서 죽 사다 먹질 못해, 저기 해 먹을 수가 없으니까 잘 걷질 못하는데 쓰지도 못하는데 할 수가 없잖아요. 그 병원에 입원을 오랫동안 못하니까 이렇게 이제 괜찮겠다 싶으니까 퇴원을 시켜가지고 그렇게 고생해가지고 간신히 살았어요. 돈이 없으니까 못했죠, 그 당시. 못하지. 저기, 지금 그 돈 나오는 돈이 200만 원 넘게 나오는 돈이 이제 그것도 수술하고 1년 있다가 그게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돈이 어딨어, 그 안에 돈이 없지. 수급자가 아무것도. 그거 못하지, 아무것도. 근데 지금은 좀 살기 괜찮아요.
많이
아유, 그렇죠.
좋은 게
네.
너무.
많이 좋아졌고.
이제부터라도 그동안에 고생했던 걸 다 살으라고 해준 걸로 생각하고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앞으로 남은 여생을 잘 보내야지.
그래야죠. 이제
친구를 하나 얻어서 친구를 여자.
이제 이 나이에, 82이 된 이 나이에 친구를 해서. 그리고 사귀려고 이렇게 보면은, 예, 사람을 보고 사귀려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 여인들이 안 그래요. 돈부터 생각.
맞아.
돈부터 생각.
혼자.
예, 손부터 벌리지, 따뜻한 마음 가지고 이 사람을 진짜 보살피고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 가지고 오는 사람 천에 하나 있지도 못해. 우선 만나서 한 일주일 한 달 되면 돈 달라고. 그러니까 돈을 줄 수는 없죠. 내가 먹고 한 달은 먹고 살 수 있는 생활 능력은 되는데 많은 돈이 없으면 주지는 못하지. 지금 물가 비싸가지고 한 달에 혼자 사는데 집세 내지 모든 거 다 내지. 그 수급자가 이제 안 되니까 내 돈으로 다 내. 그 정도 나오면 수급자 돈은 다 끊겨버려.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끊겨버리고 이제 나한테 나오는 것만 그 아주 집세 내지. 그 공동 전기요금 내지, 핸드폰 값 내지, 뭐 의료보험비 내지. 그래봐야 뭐 한 180만 원 정도? 그거 가지고 한 달 용돈 쓰고 담배는 아주 먹고 나가지고 담배 피고 이러고 사는 거야. 혼자니까 살지 두세 명 같으면 못 살아. 돈 못 모아.
그러니까 지금 그대로 취미 활동하고, 지금 취미 활동은 노래교실
네, 그거 하나뿐이야.
다니고 편하게 살지.
예, 예.
지금 뭐 여자친구.
아, 나 여자친구 사귀고 싶은 마음은 없어. 전혀 없어. 근데 원래 외롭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게 인이 되게서 그런지 크게 외로움을 못 느껴.
아, 더 하고 싶은,
진짜 슬픈 얘기는 하나도 못했어.
더 하고 싶은 얘기 있어.
다 잘라버리고. 없어요, 이제. 다 했어요. <laughs> 그래도 이렇게 인터뷰 형님을 만나서 인터뷰까지 해가지고 속에 있는 말을 좀 후련스럽게 해가지고 좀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엄청, 예, 털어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엄청 좀 뭐라 그럴까, 외롭다 그럴까, 괴롭다 그럴까 그랬었는데, 그래도 형님을 만나서 인터뷰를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좀 마음에 엉어리 졌던 말을 털어놓고 남한테 했다는 게 마음이 엄청 좋아졌어요.
그렇게 생각이 들었으면 마음이 좀 고마운 마음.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앞으로도 건강하게 지금만 같이 그런 취미 활동하면서 편하게 사는 게 지금 앞으로 그대로 건강 유지하면서 남은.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